반드시 이루어지는 목표의 비밀. 불우한 가정에서 태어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문제아 취급을 받았습니다. 학교 생활과 성적은 시원치 않았으며 고등학교마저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열 살 이후부터는 생존을 위해 처음으로 호텔 주방에 취직해 접시를 닦았습니다. 하루하루 힘들게 일했지만 근근히 먹고 사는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매우 추운 어느 겨울날 그는 트럭에서 새우잠을 자다 깨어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누군가는 성공해서 부유하게 살아가는데 왜 누군가는 이 추위에 떨며 깨어나야 하는가? 그는 삶에 분명히 어떤 원칙이 있다고 믿으며 성공학이라는 분야에 빠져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성공한 비즈니스맨이자 컨설턴트로 시간당 무려 팔억 원의 강연료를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브라이언 트레이시입니다. 그가 딱 오 분 동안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날마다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그는 이 조언을 충실히 따르기만 한다면 이제껏 배워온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대신 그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치열하게 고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들은 목표를 설정할 때 아무런 한계도 없다고 상상해야 하며 꿈의 목록을 반드시 종이에 작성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백 개의 목표를 종이에 작성하면 삼십 일 안에 인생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빠른 속도로 꿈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목표 중에서 당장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에 우선순위를 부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장 하나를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목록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정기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 목표를 생각하고 이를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명확한 목표가 설정되어 있으면 깨어있는 시간 내내 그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목표들을 설정할 때 될 수 있으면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목표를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어야 하며 양을 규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컨대 무작정 돈을 많이 벌고 싶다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달 백만 원씩 천이백만 원을 벌겠다와 같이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최종 기한과 목표가 명확할수록 더 많은 것을 더 빨리 성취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측정하고 평가하는 것은 지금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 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지 재평가하는 수단이 됩니다. 결국 이러한 반성의 노력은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저서 목표 그 성취의 기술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시간당 수입과 전체 수입을 늘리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과제들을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해당 분야에 관련된 서적을 매일 한 시간씩 읽고 출퇴근길에 오디오 프로그램을 들으세요. 가능하면 특별 강좌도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매일 하루 한두 시간을 투자하면 엄청난 누적 효과가 나타나면서 성취 능력이 크게 증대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새로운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과연 몇 번이나 시도를 하다가 포기할까요? 평균적으로는 채 한 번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시도를 하기도 전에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하는 순간 그 즉시 나타나는 장애나 난관 때문입니다. 이처럼 실패한 사람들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그 문제의 해결책을 고민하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나타나는 문제점들을 먼저 고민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실행해보지 못하고 빠르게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즉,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죠. 해결책에 집중할수록 더 좋은 해결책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성공과 성취를 방해하는 두 가지 주요 장애물은 두려움과 의심입니다. 이런 장애물들은 대부분 무지와 무력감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그와 관련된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보통 그 일과 관련된 지식은 책 한 권 정도의 분량이 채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일과 관련된 지식들을 배워나가다 보면 어느새 두려움의 감정은 사라지고 용기와 확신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괴테는 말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싶다면 먼저 그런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지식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향상시켜야 합니다. 또 삶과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입니다. 무엇인가를 성취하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다른 사람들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베푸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듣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가장 필요한 시기에 그들에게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보상에 대한 아무런 기대 없이 더 많은 것을 베풀수록 전혀 기대하지 못한 곳에서 더 많은 보상이 찾아올 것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여러 해 동안 나는 일 년에 한두 번씩 목표들을 종이에 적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검토하면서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날마다 적는 목표에 힘을 불어넣기 위해서 각각의 목표마다 최종 기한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동기를 부여하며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행동했습니다. 결국 종이에 적은 목표와 꿈들은 현실로 다가와 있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 동안 생각하는 그대로 이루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반드시 현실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는 무엇인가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나요?